자, 이번 상대는 mm -hmm. 동오의 강호 미러키 벅스입니다. 야니스한테 똑꾸버가 버티고 있는 바로 쿠티. 그 right you know, 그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토 쿠스마. 내면그트큼 나이스 좋습 e 니다첫록점 올리고 시작 c k t 합니다 상대적으로 니다 1, 2, 3번의 수비가 약합니다. 비록키는 야니스 탑에서 1, 3번의 수비가 약합니다. 키는 1, 2, 3번 수비가 약합니다. 키는3가 좀무리가 있죠. 미스매치인요아이로 갑니다. 아, 개포드네 괜찮아. 이스 일단 빼고 좋아요. 자, 이거 피겨 파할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거. 플래그. 나이스 플래그 좋습니다. 플래그, 플래그도 이번 경기 활약을 할수 있는 환경이긴 해. 스드라이빙 들어옵니다. 나이스. 기가 막힌, 패스. 첫가막가막혔고요 막힌. 이가 막힌. 가가막 이가 이가 가막이 나이스 h e 니다자 지금 위로키 복스가해법을 전혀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 스포 최강팀다운 포스 보여줍니다. 에이서 데이비스 t s 가79% 미친 거 아닌가요? <laughs> 슈팅 효율이 79% 말이 안되는건요 60%만 넘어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건데 80% 입학해. 초고효율입니다. 푸주마. 그럼 안 들어가고요. 걱정 언제 할 거니? 쿠퍼! <목소리> 속공 전개. 좋습니다. <목소리> 쿠퍼도 컨디션 좋아요, 오늘. 오늘 저랑 쿠퍼랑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 초반에 아예 outside 그냥 Porter. 경기 끝장내버릴 수도 있겠는데 전반에 쿠즈마 탑에서 3안정하고 열렸죠 쿠퍼 oh, 아 좋았는데 아쉽네요, two two 아쉽네요. Two 진짜 잘 봐줬는데 오늘 컨디션, 그 우빙을 보니까 쿠퍼도 오늘 컨디션이 좋아요 움직임이 남달라잉 자, 쿠퍼로 수비가 바뀌었습니다만, 아, 쿠퍼도 수비 좋아요. 아, 자, 앉을 아, 것 같죠? 아, 자, 쿠퍼, 킥. 탈수 날까요? 아, 아, 좋았는데 걸렸어. L6 가기. 오! 나이스! 와 이거를 타임 야, 타임 이게 엘리오비데? 야 거의 얘 마이 그냥 나 거의 믿고 이 던졌는데 쿠퍼 플래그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걸 엘리오브해 주네. 와 기가 막히네. 이거 차세대 듀오 찬생인가요? 디류 쿠퍼. 일단은 교체입니다. 점수 어느 정도 따라올 수 있는데. 전반전은 전반적으로 이제 저랑 쿠퍼 플래그의 페어링이 좀잘 되었다 덕분에 점수차도 약간 yeah, 벌어진 상황이고요. You never see an injury like this. First Yeah, he's the guy who hates to be off the court. The competitor in And let's talk now about the game we've been watching. What a terrific first half for the Mavericks. Everything they touch on the offensive end right now is turning to goal It makes life easy when most of your play calls are working yeah they came in with the right approach and the execution spectacular oh, flag, yeah. and that is going to do it for us yeah 자, and as we dive into the second half we'll find out if the next two quarters are any different from the first two so far it's been a runaway you know, D'Angelo Russell has been exceptional here, guys. I uh, like how they control the tempo and play to his strengths. Yeah, he's found his and it's paid off for himself and the team. So, on the floor for Milwaukee, at the forward spots, we'll see Kuzma and Giannis. Nice. The court, it's Porter and Trent Jr. And it's Turner in at the center.

Good. nice Cooper uh, to, be, like to choose from and close already looking like a season vet down the troops and talk it over and let's check in on the rookies making an impact with their passing 하고, 좋아하고, and, course, Cooper and both of these guys have come into the league with a bang the way they've shared the ball and looked to get their teammates involved has been fun to watch this one for three 나이스! 쿠퍼 플래그, 탑3! 좋습니다. 아, 아, 쿠퍼 플래그 좋습니다, 오늘. 컨디션. 이번, 이번 경기 8, 1등 공신이요. 자, 야리스. 발명 상대로 아이솔레이션 하는데요. 쉽지 않아요. 아, 못 쳤다잉. 퍼 리바, 어시, 스텝. 아, 나이스. 일단 뺐어잉 아, 뺐어, 나와, 나와, 나와. 그냥 팝으로 갑시다 미안 해결해줘 쿠퍼 플래그! 야 오늘 쿠퍼 플래그 좋습니다 좋아 좋았다 참 저런 거다 해결해줘네 아까 하프 타임에서 던진 그니까 하프 코트에서 던진 것도 엘리오페이지라네 블락! 오케이 okay. 아, 아, 이거 너무 하잖아. I 파플 i 플로피도할수 플레... 있을까요? 안 되면 아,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건 이건 무리다. 콤보야, 앞에 아, 나 오늘 블락몇개 당하는 거냐 도대체? <웃음> <웃음> 오늘 두 자리만 넣자, 그렇죠? 사터까지 있으니까. 팀 어차피 이기고 있고 쿠퍼 플래그 잘 하고 있어 갖고 내가 그렇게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자, 박사, 좋아요. 자, 나이스 쿠퍼 플래그. 오늘의 히어로, 쿠퍼 플래그. 아니, 뭐, 그냥 주면은 각 득점으로 연결해주니 편하네, 편해. 야, 오늘 진짜 쿠퍼 플래그 진명복 보여줍니다. 음, 클레이 탐슨 들어오고요. 자, 지금 콤보가 없죠? 좋습니다. 그리고 쿠퍼 수비도 약하네요. 포르티스라가지고. 다리가 느려서 아마 쿠퍼 못 따라올 텐데. 오늘 컨디션 좋은 것 같으니까 쿠퍼 밀어 줍시다. 이거 못 따라올걸? 열렸잖아. 아, 좋았는데 아쉽아쉽 아쉽. 쿠퍼가 이제 아직 수 음, 슛이 제대로 정착이 안된 상황이라서 찬스는 잘 안해요 근데 오늘은 쫙 밀어줘볼까요 나이스 이건 내가 넣어야지 수리가 안 떨어졌어 나한테 두 명이 다 붙어야지 엘리옵인데 이러면 내가 마무리해야지 캡포즈 혼자서는 나 막기 어렵죠 주마 오케이 아, 거의 경기에 기울고 있어요. 자, 마무리 치웁시다. 나이스 쿠퍼 플래그. 쿠퍼 플래그 게임을 결정짓는 엘리오. 사실상 이걸로 마무리 될것 같은데요. 오늘 쿠퍼 플래그 컨디션 최상입니다. 이들 경기 1등 공식 뭐두 자릿수 득점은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애들이 잘 해줘가지고 굳이 내가 득점할 필요가 없었긴 했는데 쿠퍼플래그 상대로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수비 전혀 뚫리지 않죠 쿠퍼플래그 수비 완벽합니다 What color are those you're wearing? Is that lime green? Well, Brian, you know I've always been known for my fashion sense. I'm something of an icon. And when I come on camera, people are watching because they want to know what the next fashion trend is. Igorlo game tomorrow. We'll just have to see. And here's Honor de 17 point game. Turner. Oh, the 15점차 31초 40초 쉽지 않아요. 사실 끝났는데 야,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나이스. 루퍼 플 그냥 뭐주면은다 났네. 퍼그 좋습니다. 끝났어요, 끝났어. 오늘 경기 1등 공신 쿠퍼 플래그 맞습니다. 네, 루키 듀오가 활약을 했다. 그래서 난적 미로키벅스 잡고 10연승 달려 나갑니다. <목소리> 쿠퍼 플래그 바로 잡아주자는 원샷으로 오늘 가장 잘한 선수기 때문에 야, 기대에 걸맞는 활약 보여줬습니다. <목소리> 1픽 <목소리> 쿠퍼 플래그. <목소리> Thank you for joining us. That'll do it for now. For Grant Hill, Stan Van Gundy, and Ali LaForce, this is Brian Anderson, signing off.